2터미널 입국장입니다. 입국장은 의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간에는 침대로 활용되고 있어요. 가운데 부분이 푹신푹신해서 누워있으면 아주 편안합니다. 자, 2터미널 의자가 거의 뭐 S 침대, 예, 그 정도 수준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새벽에 3시 49분, 갈 곳 없으신 분들 많은 이용 바라고요. 저는 이제 좀 전에 1터미널에서 2터미널로 가는 셔틀버스 5시 6분, 5시 06분 첫차 알려드렸고요. 번개같이 지금 2터미널 와 있는데요. 2터미널에서 1터미널로 거꾸로 가는 첫 차는 몇 시에 있는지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셔틀버스 시간 잠시만요. 올라가 볼게요. 3층 7번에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와 반대로 2터미널에서 1터미널로 가셔야 되는 분들, 자, 2터미널도 역시 3층 7번, 1터미널은 3층 8번, 가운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건물의 가운데 부분에 셔틀버스가 운행을 하고요. 저 앞에 보이시죠? 몇 시에 출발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2터미널에서 1터미널로 가는 차는 4시 38분에 있어요. 자, 그러면 2터미널보다 30분 빨리 출발하는 거죠. 이 차가 아마 거기에 가서 다시 일로 오는데 1터미널 첫 차가 되는 거죠. 갔다 왔다 하는데 이제 대략 20, 30분 걸리거든요. 운행을 천천히 하시기 때문에 가끔 자율주행차도 기사분 없는 운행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루에 몇 번. 자, 운전기사 없어도 당황하지 말고 자율주행차니까요. 자, 그래서 2터미널에서 1터미널로 가는 첫 차는 4시 30분이라는 걸 알려드렸습니다. 두 번째 차는 50분이네요. 야간에는 밤 11시 48분에 끊기고요. 자, 그 사이에는 택시를 타시면 되겠습니다. 걸어갈 수는 없습니다. 굉장히 멉니다. 가는 길이 없어요. 고속도로예요. 자, 리플 주차장이 안내드렸습니다.